뭐 내역, 뭐 제목이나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뭐 공수처, 검찰, 뭐 여러 군데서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방금 공수처장께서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 씨에 대해서 출국금지를 수사 지휘했다고 공개적으로 지금 얘기했고 기사도 다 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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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대해서 출국금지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말씀입니까?
네.
예, 출국금지 했습니다.
출국금지 했습니까?
예.
언제 했습니까?
한 5분, 10분 전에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5분, 10분 전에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 씨는 출국금지 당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굉장히 형식적 요건이 돼 있는지만 저희가 간단히 하고, 뭐 예를 들면 가령 이미 출국해 있는 경우는 저희가 할 수가 없으니까요. 예, 그런 뭐 인적 사항이라든지 그런 거에 오류만 없으면 거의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게 아니고 공수처에서 조금 전에 저희들한테 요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여인형 방첩사령관 출국금지 돼 있습니까?
예, 방첩사령관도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공수처장님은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출국금지 수사지휘를 언제 했습니까?
여기 오기 전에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출국금지는 했고, 김건희에 대해서는 출국금지 조치 수사지휘 안 했습니까?
이 사건 관련해서요?
아니, 윤석열 부부잖아요.
네.
혹시 김건희에 대해서는 출국금지 조치 안 했냐고요?
하셔야 돼요.
예, 검토하겠습니다.
해야 돼요. 연루되어 있어요.
네.
아니, 기존의 사건이 있잖아요. 이 사건 말고라도 기존의 사건. 이 사건 연관지어 보면 윤석열 씨에 대해서 출국금지가 돼 있으면 부부니까 다른 사건이 있잖아요.
네네.
출국금지 다른 사건 가지고 계시잖아요.
당장 출국금지 신청하세요.
네.
자, 공수처장님, 공수처에서 윤석열에 대해서도 출국금지 수사지휘 하니까 바로 출국금지 하지 않습니까?
네.
김건희에 대해서도 검토해서 수사지휘 하시기 바랍니다.
검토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빨리 하세요, 출국금지.
자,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토론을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안건을 의결할 순서입니다만 국회법 제5 공수처장님, 오늘 오전 국수본에서 브리핑을 했는데 기자 질문에 윤석열 씨도 출국금지 검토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면 서로 지금 출국금지라든가 이런 것도 경쟁이 붙을 수 있는데 공수처가 진짜 수사 의지가 있다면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 아닙니까?
내란 수괴 피의자가 국군 통수권자예요. 일단 출국 금지 조치부터 하고, 그리고 해외 도피를 하면 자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해외 송금을 할 수도 있어요. 스위스 계좌 이런데. 그래서 계좌 동결 같이 해야 돼요. 윤석열에 대한 출국 금지, 계좌 동결, 이거 빨리 하세요. 일단.
뭐 지금 수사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출국 금지에 관해서는 수사 지휘를 했습니다.
했습니까?
네.
다시 한 번 말씀하세요. 윤석열 씨에 대해서 출국금지 수사지 했습니까?
네.
확실합니까?
지금 이행은 안 됐지만 수사관들한테 지휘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박균택 의원님 토론하세요.